자, 다음은 보성에 있는 섬으로 가겠습니다. 보통 섬 하면 뭐 신안, 뭐 목포 이 정도 서남해안을 생각하시는, 멀리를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 보성의 유일한 유인도 장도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아, 가고 싶은 섬으로도 꼽힌 이곳 함께 떠나보시죠.
깨끗한 갯벌에 생물이 자라나고 넉넉한 삶의 터전이 돼주며 맛있는 음식까지 맛볼 수 있는 신비한 미지의 섬. 가고 싶은 섬 장도로 지금 떠나보시죠. 벌교 상진항, 이 작은 선착장이 장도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매일 달라지는 물때를 맞춰 하루 단 두 번. 오늘은 아침 7시 배를 타고 장도에 들어가 보려 합니다. 뱃길로 30분을 달리면 여자만의 한자락에 자리한 장도를 만날 수 있는데요. 주민들은 배에서 내리면 마을의 유일한 대중교통인 이 버스를 탑니다. 버스는 단 한 대뿐이죠.
어머니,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장도에.
정도에 언니 집에 가면서 가고 있다가 차 타고 배 타고 또 차 타고.
예, 이 버스는 여행객들과 주민들을 위해서 무료로 운행하는 셔틀버스입니다.
장도의 발이 돼주는 버스. 이 버스는 마을 안쪽까지 들어가는데요. 종점은 장도 부수 마을회관입니다.
오셔서 좋으시겠네.
예, 좋아요. 이쁘다는 나를 예측을 줬어. <laughs>
오늘 뭐 해주실 거예요, 동생한테? 음식 뭐 해주실 거예요? 오랜만에 만나.
아이, 그냥 걸리기는 뭘 걸어요. <laughs> 그냥 있는 그대로 자시지 뭐.
면적은 2.5제곱킬로미터로 두 개의 마을이 있는 보성장도. 해안선 길이 15.9km, 쫙 펼쳐진 바다를 보며 달리는 자전거 둘레길도 있습니다. 바다와 갯벌, 그리고 섬이 하늘에 맞닿은 장도. 이 갯벌은 습지 보호구역과 람사르 습지로 지정될 정도로 가치 있는 곳인데요. 벌교하면 꼬막, 꼬막하면 벌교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벌교 꼬막의 약 80%가 여기 장도 출신이라고 합니다.
태백산맥에서도 장도 벌교 꼬막을 가장 훌륭한 반찬이라고 소개했죠. 칭찬이 자자한 장도 꼬막은 마을의 하나뿐인 이 식당에서 맛볼 수 있는데요. 작년에 게스트하우스와 같이 문을 열었습니다. 벌교 꼬막은 그냥 삶아 먹어도 맛있지만 양념과 곁들여도 기가 막히잖아요.
이것도 다 장도에서 나오는 거죠?
상추도 여러 상에.
음, 음.
오롯이 장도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것이 내가 만든 장도 밥상이요. 많이들 찾아오세요.
네, 꼭 갈게요. 이번엔 장도를 색다르게 즐겨볼까요?
장도에는 아주 특별한 세 가지 동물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찬찬히 둘러보시고 그 세 가지 이야기를 찾아보시는데요.
한 가지도 아니고 무려 세 가지나요? 마을 곳곳을 아무리 둘러봐도 도저히 모르겠는데요.
자, 첫 번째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 눈에 보이는 것들이 다가 아니고요. 다른 각도에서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요즘 항공샷이 유행이니까 위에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호라, 여러분 보이시나요? 어머, 섬 모양이 노루를 닮았죠? 장도라 하면 대부분 길 장자를 생각하겠지만 보성 장도는 섬의 형태가 노루처럼 생겼다고 해서 노루 장자를 써왔는데요. 마을을 둘러보면 이 노루 벽화가 반갑게 반겨줍니다. 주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이 벽화 속에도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숨어 있는데요. 바야흐로 조선 태종 때 일본이 코끼리를 선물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끼리는 매일 5마리의 콩을 먹어댔고 심지어 한 관료를 밟아 죽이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조선 최초로 열린 동물재판의 주인공이 됐는데요. 일본에서 준 선물이기 때문에 죽일 수도 없어서 결국 유배를 보내기로 했고 그 유배지가 바로 장도였습니다. 하지만 굶어 죽었다는 슬픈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바로 이 목섬이 코끼리가 유배됐다는 곳입니다. 장도에 오면 섬 속의 섬, 이 목섬을 꼭 한번 둘러보세요.
이장님, 저희 두 번째 동물까지 찾았어요.
아, 애쓰셨어요. 이쪽에 가시면은 또 한 가지 동물이 숨어 있는데 한번 찾아보실래요?
네.
이쪽으로 가시죠.
이 목섬에 코끼리 말고 한 가지 동물이 더 있다고요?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 주민분께 힌트를 좀 얻어봐야겠습니다.
여기 어떤 동물이 숨겨져 있...
나는 소 이야기밖에 못해요.
소?
네.
소가 무슨 소예요?
아, 우리 소 누렁이를 27년간을 나가 키웠어. 27년, 30년 그런 데는 소는 아마 더 못 거요.
사람 나이로 치면 100살을 넘게 살다간 이 누렁이는 할아버지의 친구이자 장도의 명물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누렁이가 죽자 수레에 끌고 와 손수 묻어줬다고 하는데요.
누렁아, 너 어떻게 산가 보려고 나가 너 한번 찾아와 봤다. 잘 사냐? 누렁아, 나가 너를 많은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너를 잊으려고 산 좋고 물 좋고 경치 좋은 데로 잘 가 살아라.
할아버지도 건강하세요. 화려하지는 않지만 소소한 이야기와 일상의 쉼표를 얻을 수 있는 장도. 사람 냄새 나는 이곳은 고요한 시간이 느릿느릿 흘러가는 곳인데요.
장도로 놀러오세요.
여러분도 신비한 섬 보성 장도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보는 건 어떠신가요?
바로 여기 있죠. 좋아.
저도 꼬막 귀신인데 꼬막을 먹으려면 장도를 가야겠어요.
네. 꼬막 하나로도 장도 갈 이유가 생깁니다. 예.
그러니까요.
또 가면 또 누렁이와 할아버지의 진짜 찡한 얘기, 할아버지가 진짜 계시니까 이런 것도 좀 얘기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고, 코끼리 얘기는 신기하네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요.
조선시대 코끼리라니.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뭔가 바쁜 이런 모습의 관광지보다 약간 한적한 저런 숨은 관광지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음.
저기서 이제 여유롭게 한적하게 즐기다 오는 거죠.
음. 여유롭게 뭘 하시? <laughs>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면 더 좋겠지만요.
네.
네.